그 옛날에 인터넷 없었을 때 그 책들 많이 나왔었어요. 혹시 나는 강아지 꿈 꿨으면 K로 시작하고 뭐 이거 강아지 이렇게 찾았고 그래서 아 강아지 뭐 했다 이거 확인하는 거예요.
있어요? 아마 인터넷 치면 다 있는 것 같아요.
어,
<laughs>
네, 믿어요.
어, 믿어요?
책 같은 것도 있고 아니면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면 난 어제 이 꿈을 꿨다, 무슨 뜻이 있냐, 그래서 자세하게 다 나와요.
음, 음,
꿈에서 뱀,
돼지라고 들었을 때는 있다고 뭐 있는 것 같아요. 우리는 똥 나오면 그거도 좋다고 들었어요. 저는
똥 보면 <laughs> 그 돈 많이 받을 거예요.
아,
곧. 뭐.
좋아하는 사람이나 아니면 아버지나 어머니나 그 사탕 같은 거 주면은 진짜 좋은 꿈이에요.
음,
그건 이렇게 믿어요, 우리는.
꿈에서 뱀 꿈꾸면 돈이 생겨요.
음.
뱀의 색깔마다 돈을 얼마나 벌 수 있을지도 약간 볼 수 있어요.
적게 까만 뱀.
까만색이, 까만 뱀.
그럼,
없어요.
이가 그 꿈 때 아프거나 빠지면 이건 나쁜 꿈이에요. 뭐가 누구 옆에 있는 사람 아프거나 죽을 수도 있어요. 이런 꿈이에요.
까만색 고양이?
음,
그거 만약에 자다가 꿈 꾸면은 아우 좀 나쁜 꿈이다. 안 좋은 거 좀 생길 수 있어요. 이렇게 믿어요.
토끼 같은 거 아니면 쥐 같은 거 보면 약간 싸움이 생길 수도 있어요. 친한 애들이랑 싸울 수도 있고 약간 그런 얘기예요.
음, 음. <laughs>